안녕하세요. 청소의 진심 청진심입니다. 오늘은 바로 닦지 않으면 생기는 기름 찌든 때를 손소독제를 활용해서 진짜 쉽게 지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오늘 닦아볼 가스레인지입니다. 여기 기름때들 정말 많이 찌들어 있죠. 이런 건 물티슈나 주방세제로는 잘 닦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차이점을 바로 느낄 수 있도록 먼저 물티슈로 지워볼게요. 거의 이거는 까맣게 됐는데 많이 지워지지 않고 한 10%밖에 안 지워진 것 같아요. 그쵸? 다음은 세제로 한번 지워볼게요. 세제로 하니까 이 갈색 이런 가벼운 때들은 지워지는데 아직도 이렇게 기름때들은 그대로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? 이런 것들은 잘 안 지워져요. 자, 그럼 물티슈로도 안 되고 세제로도 안 된 이 기름 찌든 때 손소독제를 이용해서 지워볼게요. 자, 어떠세요? 물티슈나 세제로 잘 안 닦이던 게 손소독제로 잘 닦이는 거 보이시죠? 이제 전체 한번 다 닦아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다 닦았습니다. 여기 한번 보세요. 아까 지워지지 않던 기름때들 거의 지워졌죠? 이게 세제로 해도 아무리 박박 문질러도 잘 안 지워지거든요. 이런 거는 이제 때가 아니라 가스레인지가 이미 약간 좀 손상된 거라 요거는 지워지지 않는 거고요. 특히 여기 손잡이 한번 보시겠어요? 이 손잡이에 세제로 하다 보면 거품 때문에 여기 닦기가 힘든데 이렇게 손소독제로 하니까 깨끗하게 잘 닦였어요. 앞으로 가스레인지에 기름 찌든 때 이 방법으로 청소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찌들기 전에 그때그때 청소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. 감사합니다.